오늘은 CT 검사 과다 촬영에 대한 충격적인 통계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최근 공개된 국민건강보험공단 자료에 따르면 씨티로 인한 고위험 방사선 피폭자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부터 이천이십사 년까지 씨티를 찍은 사람은 오백구십일만 명에서 칠백오십사만 명으로 늘었고 촬영 건수는 무려 천사백칠십사만 건까지 증가했습니다. 문제는 단순히 사람이 늘어난 게 아닙니다. 한 사람이 여러 번 씨티를 반복 촬영하는 구조가 고착화되고 있다는 점입니다. 연간 방사선 피폭량이 백 밀리시버트 엠에스브이를 넘으면 암 발생 위험이 약 영 점 오 퍼센트 증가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기준을 초과한 사람은 이천이십 년 삼만 사천 명, 이천이십사 년 사만 팔천 명, 무려 삼십칠 점 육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사실 하나. 복부 CT 한 번 찍을 때 받는 방사선량은 약 육 점 팔 엠에스브이입니다. 이는 방사선 작업 종사자의 연평균 피폭량의 이십사 배에 해당합니다. 실제로 언론에 보도된 사례 중에는 일 년에 씨티를 백삼십 번 촬영한 경우 누적 피폭량이 이백삼십사 엠에스브이에 달했습니다. 또 하나의 문제는 잘못된 인식입니다. 설문조사 결과 응답자의 칠십일 퍼센트가 엠알아이에서도 방사선이 나온다고 착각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엠알아이는 방사선을 전혀 사용하지 않습니다. 자기장을 이용한 검사입니다. 씨티는 분명히 생명을 살리는 중요한 검사입니다. 하지만 필요할 때 꼭 필요한 만큼만 받아야 합니다. 건강검진을 받기 전 이 질문 하나만 기억하세요. 이 검사는 정말 지금 꼭 필요한가? 꼭 필요한 촬영은 yes, 불필요한 방사선 노출은 no. 여러분의 건강은 검사 횟수가 아니라 현명한 선택으로 지켜집니다.